공항 땅바닥에 누워가지고 그냥 거기서 잤는데.
아니 에어프레미아 좀 화나지 않아요? 그 놀 거 하나도 없잖아.
에이, 나 기내식으로 비빔밥 먹는다. <laughs> 이렇게 막 설레하고 있었는데.
다음 연도에는 꼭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예은아 화이팅!
그럼 이제 미국 가서 들은 수업 있잖아. 그거랑 우리 학교에서 들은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뭐 듣기에 어려웠는지.
나 같은 경우는 강의실 종류가 진짜 다양했는데 일단 실험 수업을 하나 들었어서 전형적인 랩 구조였고 다른 수업은 진짜 큰 강의실에서 들었어. 2층으로 된 강의실이었는데 엄청 큰 곳이었고
그 약간 오페라 하우스 같은.
대충 그런 느낌?
아,
그리고 또 내 친구들 수업 들은데 보면은 이렇게 토론식 수업하는 이렇게 디귿자 모양 강의실도 있었고 해서 되게 다양했었던 것 같아. 수업의 차이는 사실 나는 되게 좋았거든, 미국에서 수업 들었던 경험이. 왜냐면 학생끼리 질문하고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을 엄청 많이 주시고 교수님이랑도 그냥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딱 가운데 주제어 넣고 마인드맵 다 같이 그려보면서 수업하고 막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했어서 아, 영화에서만 보던 혁신적인 수업 이렇게 생각했었어.
그럼 도현이는 이제 뭐 교수님들이랑 대화를 하는데 뭐 의사소통 같은 건 잘 됐었어?
아, 그 뭐지? 오랜만에 영어 쓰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고. 미팅 다 끝나고 다음 주 월요일에 그럼 보는 건가요? 했는데 Next Monday we meet 이렇게 된 거야. 몇 주는 영어가 잘 안 나오다가 나중 가니까 그래도 좀 입이 트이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영어를 하든 서로 이제 의사소통만 되면 되는 거니까. 지금 켄텍에서도 랩실 생활을 하고 거기서도 랩실에서 공부를 하다 온 거잖아. 그럼 켄텍 랩실이랑 MIT lab실이랑 비슷한가?
전 많이 비슷했어요. MIT에서도 이제 랩실에 혼자 있었으니까 이제 똑같이 그냥 혼자 코딩하고 혼자 결과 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혼자 논문 찾아보고.
다음 질문이 뭐냐면은 뭐 하고 놀았는지.
아, 나는 진짜 엄청 놀았는데 사실 LA 하면 뭐 가볼 데 너무 많잖아. LA 하면 대표적인 할리우드 당연히 갔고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 디즈니랜드 이런 데 다 갔다 오고 했는데
음. 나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너무 궁금한데 나 가본 적이 없거든? 뭐가 있어? 거기 가서 놀 게 있어? 뭐 하고 노는 거야?
영화 세트장도 있고 놀이기구 같은 거 타는 게 있는데 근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쥐라기 월드 놀이기구를 탈라 했는데 그걸 타려고 우리가 3시간을 기다렸거든.
어.
탔는데 이제 사실 날짜 선정을 잘못했어. 그날이 그 독립기념일 전날이어가지고 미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아,
사람 많겠구나.
몰려가지고 날짜 잘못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의연이 뭐 하고 놀았어?
나도 일정이 아마 서준이보다 조금 더 빠르게 샌디에이고를 갔었단 말이야. 일단 미국 만약에 서부로 가면은 자연 그 풍경이 되게 예뻐. 내가 봤을 때 진짜 어딜 가도 그냥 해변 자체가 그렇게 이뻤던 곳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 버클리 쪽 가서는 샌프란시스코를 엄청 많이 갔거든. 왜냐면은 버클리에서는 이제 학생증이랑 E-ZPass 카드라는 걸 같이 주거든. E-ZPass 카드가 버클리 시내 동부 쪽을 돌아다니는 버스를 찍을 수 있는 카드인데 그 버스 중에서 하나가 샌프란시스코로 넘어가는 버스 있어. 그래서 그걸 타고 이제 수업이 없는 날이나 아니면은 수업이 끝난 뒤에, 아니 샌프란시스코 정도면은 뭐 놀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내가 길거리를 걸어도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으로 늘 넘어갔었거든. 되게 유명한 파월 케이블카라고 해서 그렇게 넘어가고 금문교도 보러 가고.
오, 그러면 진짜 딱히 어디 놀거리가 아니더라도 그냥 그런 이국적인 길거리를 돌아다니기만 해도 되게 사진 찍을 거 많고 볼 거 많고 약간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음.
근데 돌아다니면서 대중교통 같은 거는 어떻게, 그러니까 그냥 한국의 지하철, 버스, 택시 그런 거랑 똑같은 건가?
아, 근데 내가 거기서 느낀 건 한국이 진짜 발달돼 있는 것 같아. 대중교통. 나는 레드라인이라는 그 지하철 노선도를 탔거든, 하버드는.
응.
근데 거기는 무슨 역인지 얘기를 안 해준다, 일단. 역에 도착하면 우리는 막 이번 역은 무슨 역, 무슨 역 이렇게 하잖아. 얘기를 안 해줘. 그리고 창문 밖에 글자를 보고 해야 해서 막 졸면은 절대 안 되고 역이 보통 지하에 있잖아. 거기 노숙자분들이 엄청 많고 무서운 사람들도 많다고 했는데 하버드는 다행히 대학가라서 안 그랬거든. 근데 진짜 그렇게 앉아있는 분들이 꽤 많아.
그럼 아 약간 혼자 다니기도 좀 쫄릴 것 같은데. 그럼 약간 영화 속의 장면이랑 오마주되는 그런 듯한 아 여기서 못 찍었는데 기억난다 약간 이런 것도 있었겠네.
아, 있지. 사실 뉴욕에 갔을 때 스파이더맨을 맨날 보고 왔는데 스파이더맨 뽕맛에 살짝 뉴욕에서 차가지고 아, 이 지하철에서 싸우지 않냐 이러면서.
어, 맞아. 뉴욕에 그거 있나? 무슨 빌딩 있잖아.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거 있었어?
당연하지.
아 물론 당연한 거겠지.
엠파이어 빌딩은 무너졌냐?
엠파이어 스테이트
근데 미국은 땅덩이가 크니까 오래 걸리나? 어디 무슨 지역에서 무슨 지역으로 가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려나?
되게 오래 걸려. 우리가 유명하게 들고 알고 있는 뭐 샌프란시스코, LA, 샌디에고 이렇게가 같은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데도 각자 각자 가는데 버스에서 4시간, 5시간씩 걸려.
응. 어, 어. 되게 크구나 땅덩이가. 아, 나 안 가봤어 미국.
빌딩. 너 지능 테스트 하는 곳이 아니야.
아, 나 솔직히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
그러니까 주라는 개념이 있고,
아, 그건 알아요. 거기까지는 알아요. 주가 그거잖아. 약간 전라남도 그런
그러니까 전라남도 안에 나주시가 있는 그런 느낌.
거. 어, 그 정도는 알아들어.
다행이다.
아, 나 또 궁금한 거. 인종차별 당한 적 있어?
근데 사실 전반적으로 미국 자체가 racism에 엄청 민감해. 그러니까 보통 그걸 하는 사람들이 요즘은 없는 것 같고 특히나 또 대학가잖아.
음,
우리 하버드도 하버드, MIT, 보스턴대 이렇게 대학이 많으니까 약간 지식인들 좀 있어서 거의 안 하지.
음.
나는 안 당해봤어.
음.
그러면 인종차별 말고 뭐 문화적 차이 같은 거 있잖아.
문화 차이는 난 그거 신기했어. 젠더 프리 화장실. 화장실이 우리는 이렇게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잖아. 근데 미국에는 젠더 프리 화장실이 진짜 많아.
그냥
그럼 화장실이 총 3개인 거야?
아니 그냥 성별이 두 개 다 적혀 있는 화장실인 거지.
아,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아, 미국에선 비건이 되게 당연하다는
전용 학식?
응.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되게 신기했어요. 우리나라에서 비건 음식 아직 많이 없잖아요.
음.
이거 많이 당했어. 식당에 갔는데 맛있어 보이는 너겟인 거야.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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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헤헤 집었는데 먹었는데 조금 이게
고기 아니야.
어, 어.
너겟이 내가 알던 그 닭고기 너겟이 아닌데 해가지고 메뉴판 자세히 보면은 비건 너겟이라고 적혀 있어.
약간 코다리 강정 같은 느낌.
근데 비건뿐만 아니라 비건, 할랄, 글루텐 프리 진짜 그냥 종류가 엄청 많아.
아, 그럼 되게,
그 선택지가 엄청 많아서 좋았어.
음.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이 뭐냐면은 커플, 러브 스토리 관한 건데.
넘어가자. 난 없었어.
패스.
아, 근데 없었어라기보다는 뭐 본 적 있어? 거기서 지들끼리 연애하는 그런 거?
근데 나는 거기 애들하고 얘기를 해봐. 애들이 마인드가 자기는 뭐 보스턴에서 왔대 예를 들어서 그럼 보스턴엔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건 보스턴 여자친구고 LA니까 LA 여자친구를 또 새로 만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나랑 친구인 중국인 애도 그 자기 중국에 여자친구 있는데 여기서 새로 만들 거라고 막 그러긴 했어.
오.
나는 패스하자.
오케이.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나한텐 친구도 안 물어봐?
너 친구 노건밖에 없었잖아.
아,
됐어.
그러면 이제 켄텍에서 지원금을 조금 주잖아. 그게 해외 연수를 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됐는지.
버클리 같은 경우에는 그 학비를 먼저 지불하고 그 다음에 잡다한 서류 비용에도 이제 다 사용하고 비행기 예매하고 기숙사 비용 지불하면은 학교에서 지원해준 비용으로 다 처리를 할 수 있었어.
음.
버클리는. 그래서 이제 내가 거기서 여행을 할 비용이나 아니면 먹고 싶은 비용, 사고 싶은 비용 거를 내가 챙겨가면 되는 정도였어.
아, 그건, 아.
사실 하버드는 좀 달랐던 게 수업료도 비쌌고 보스턴 자체가 미국에서 물가가 비싼 동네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는 또 밥 먹으려면 밀 플랜이란 걸 신청해야 하는데 그게 아침, 점심, 점심을 내가 먹던 안 먹던 무조건 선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야. 그래서 기숙사비, 수업비, 밥비 내면은 사실 다 썼어. 근데 지원을 안 해주고 내가 거길 가서 그거에다 플러스 알파로 내 사비랑 비행기표를 드리는 것보다는 지원을 큰 액수잖아, 그래도.
그치.
그만큼 받는다는 거 자체가 감사하지.
음. 그럼 서준이는 어땠어?
사실 뭐 자연인도 물가가 비쌌다고 하지만 LA가 진짜 물가가 사실 말도 안 되는 동네 중에 하나거든. 이제 밖에서 커피 한 잔 사 먹으면 12,000원, 13,000원 한국 돈으로 이런단 말이야.
너무 비싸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서 막 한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LA 한인타운 나가서 순두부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서 먹는데 28달러 막 이래. 순두부찌개 한 그릇 3, 4만 원 순두부찌개 한 그릇에.
28달러면 3만 원 훨씬 넘지.
학교에서 주는 돈 가지고는 의연이가 말한 대로 뭐 학비, 비행기, 기숙사, 그다음에 우리 밀 플랜을 우리는 그 일주일에 14번을 공짜로 먹을 수 있게 결제를 하는데 언제든 상관없이 그렇게 해서 그냥 골라서 먹으면 되는 거였어서 내가 쓸 돈 정도만 딱 준비해서 가면 됐는데 물가가 너무 비싸서 그래도 조금은 부담이 되긴 했어.
아, 음.
근데 솔직히 이게 물가가 너무 우리 막 1,400원대 이랬거든, 달러가.
어,
1,300원 후반 1,400원대 하니까 솔직히 좀 겁나더라, 쓰기가.
아,
어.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가지고 있고 없고랑 별개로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커피가 10,000원 나오고 이러면 좀 후달덜해.
너무 비싸긴 하다, 근데.
어.
너네가 갔을 때가 딱 거의 맥시멈이었잖아, 물가가.
지금 더 올랐어.
아, 진짜로?
환전해둬야 해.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 내년에 가는 사람들을 위한 조언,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 생각해야 될 점, 그런 꿀팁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 하나씩 얘기해볼까?
UCLA를 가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학교 학식을 많이 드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학식.
아,
근데 살짝 가면 감자 알레르기가 걸릴 수 있어서 감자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서 감자 싫어하는 친구들은 좀 주의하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자윤이 뭐 내년에 하버드 가는 사람들을 위한 팁 같은 거 있나요?
나는 계획을 좀 일찍 짜두면 좋을 것 같아. 근데 그게 막 비단 여행 계획이 아니라 나도 입학할 때 이제 두 번을 해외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아, 그러면 1학년 때 하버드 가고 뭐 내년에는 이제 내가 배운 거 기반으로 미국 생활도 해봤겠다.
응.
MIT 가자. 뭐 이렇게 약간 큰 계획을 세웠었단 말이야. 내가 여기 가서 뭘 할 수 있을지 또는 이 동네에 가서 뭘 할 수 있을지 이런 걸 잘 생각해서 고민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네, 확실히 이게 쉽지 않은 기회다 보니까 잘 생각하고 잘 계획해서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긴 하네. 네, 그럼 아무튼 여기까지 참여해주신 분들 네, 좋은 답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인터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기로 와서 찍을래?
축구 좋아하는 사람은 UCLA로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이 훈련와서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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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가 쪽팔려.
안녕.
안녕. 빨리 끝내줘.